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이월달 우리 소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아, 우리 소띠 여러분들 굉장히 강직하고 우직하신 분들도 많지만 약간 보수적이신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매분마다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일복은 굉장히 많고 인덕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시고 우직하신 분들, 초년수에 고생을 했어도 말년이 후덕하게 움직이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대운이 작용을 해요. 그래서 생기가 솟아나면서 싹이 트고 움이 트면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내가 욕심 부리지 않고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운이 들었다 해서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운이 작용을 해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움직여주면 움직여줄수록 그 운이 작용을 해서 나한테 큰 이득이 찾아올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옵니다. 아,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우직한 것 같으면서 사람 말 잘 들어요. 그래서 남의 말 잘 들어서 이렇게 변화, 변동을 주고 움직임을 주고 뭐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요행수를 바라고 움직이는 건 운에서 찾아와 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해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동서남북 문에서 열려있고, 그전에는 사람한테 베풀었어도 내가 마음에 배신만 느끼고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았으면, 올해는 내가 사람들의 덕을 입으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움직이면서 득이 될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열심히 사람 속에 움직여서 처세술 잘하시면 사람들로부터 내가 웃음꽃이 필 수 있는 그런 해입니다. 어, 이월달 기운에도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내가 크게 욕심을 안 부리고 묵묵히 움직이시는 분들은 큰 성과 없이 뭐 답답하다, 힘들었다 하시지만, 그래도 요 이월달 기운에서 내가 얻고 갈 수 있는 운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크게 요행수를 바라지 마시고 하나 두 개 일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른 살 정축생분들, 어, 서른 살 정축생분들이 문서의 운도 굉장히 높이 들어오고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어요. 뭐, 어, 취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학위라든지 자격증이라든지 문서 문도 들어와 있고 내가 얻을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 내가 취업이 안 돼서 좀 답답하셨던 분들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는 달이기도 하고, 뭐 영업사업 하시면서 직장생활 하시면서도 직장에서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영업사업 하거나 내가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어, 금전적으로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달이고 내가 일적으로도 좋은 소득을 얻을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이월 달에 열심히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길조심 차조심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등산할 때 이렇게 어려운 코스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시고, 고난도의 운동 같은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가 몸으로 조금 무겁게 움직일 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흔두 살 을축생분들. 어, 마흔두 살 을축생분들이 굉장히 끈큼매듬이 정확하신 분들도 많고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 주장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떨 때는 내 주장을 내세워서 손해볼 때도 많아요. 어, 요 이월 달에는 우리 마흔두 살 소띠 여러분들이 사람들하고 움직이면서 내 주장을 너무 내세웠다가는 괜히 구설수도 있고 괜히 사람 간에 풍파가 따라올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사람들한테 내 욕심을 버리고 움직이고 일적으로나 아니면 사회생활하거나 아니면 동기간에 가족끼리도 조금 너그럽게 베풀고 가면 내가 얻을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지만 내 주장을 너무 크게 내세웠다간 소리가 날 뿐 시끄러워질 뿐이지 크게 내 주장을 살짝 접어놓고 사람들하고 타협 잘해서 움직이시면 나한테 이득이 갈 수 있는 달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를 생각하고 직진으로 가셨다가는 괜히 힘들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하고 상의도 해가면서 사람들한테 조언을 받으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나한테 크게 이로운 달이고 하나하나 읽어갈 수 있는 달인데 내가 크게 욕심을 부리거나 내 주장 내세우거나 사람들한테 내 주장대로 일을 했다가는 내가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마흔두 살 을축생분들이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움직임수 요 이월달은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 쪽에서 변화를 주거나 변동을 주거나 해도 아니준만 못하리라 그러고 문서에 변화를 줘도 괜히 문서에 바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요 이월달은 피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먼 거리 여행 갈 때 건강조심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쉰네 살 계축생분들. 어, 쉰네 살 계축생분들이 욕심이 참 많아요. 어, 내가 지금 해야 될 건 많은데 내 몸은 안 따라주고 내가 계획은 이렇게 크게 세워놨는데 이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니 사람은 지치고 지금 이러는 격이에요. 그래서 이럴까 저럴까 동분서주하는 사람도 많고 또 내가 무슨 일을 하면서도 마음으로 움직이면서 딴 곳을 쳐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쉰네 살 계축생분들이 운이 높이 들어와요. 그래서 직장생활이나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운에서 작용을 해서 내가 크게 웃고 갈 수 있고 만천하에 호영할 수 있는 운세는 따라오지만 내가 한 가지 일을 하면서도 다른 거 부업으로 무엇을 시작하고 움직이거나 해도 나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를 하고 두 개를 해도 나한테 얻음이 있으라 그러기 때문에 우리 어, 쉰네 살 소띠 여러분들은 열심히 움직여 주시고 내 몸을 아끼지 않고 어, 내가 시간 쪼개서 움직여 주시면 그만큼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어, 내가 열심히 움직였어도 소득이 없이 움직이는데 요 이월 달에는 우리 쉰네 살 소띠 여러분들이 내가 얻을 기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어, 우리 쉰네 살 계축생분들이 좋은 귀인의 운도 들어와요. 인연의 운도 같이 따라오지만 혼자 계신 분들 귀인의 운도 들어와서 나한테 뭐 새로운 반려자도 생기겠지만 사회적으로 나한테 귀인이 생겨서 어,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 어, 큰 금전 쫓다가 작은 금전 놓치는 격이지만 작은 금전이 회전되는 수에 들어있으니까 요 금전 잘 관리하시면 좋은 일 있겠습니다. 예순여섯 살 신축생분들, 어, 예순여섯 살 신축생분들이 어, 마음고생, 몸고생, 인간으로 고생하신 분들이 참 많아요. 내가 열심히 베풀고 내가 열심히 움직이시고 몸을 안 아끼고 열심히 했어도 나한테 남은 게 뭔가 하면서 탄식하시는 분도 있지만 운세에서 올해는 내가 그전에는 사람들한테 베풀었으면 올해는 내가 사람들한테 받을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수로 작은 금전하고 큰 금전 할 것 없이 금전이 회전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금전으로 힘드셨던 분들, 금전으로 회전되면서 내가 힘들었던 경기, 좀 금전수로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 금전 출납해놓고 받지 못하셨던 분들, 뭐 투자해놓고 좀 힘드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이월 달에 조금 조금씩 운에서 트이는 경우에요. 내가 얻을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고 금전으로는 횡재수까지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있고, 그전에는 내가 못 받았던 금전, 요 이월 달에는 금전수로도 내가 받을 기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금전의 회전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순여섯 살 신축생분들이 이월 달에 탄식보다는 웃음으로 갈 수 있고, 힘든 한숨보다는 아, 내가 속이 시원하게 사이다 먹은 것 같이 뻥 뚫릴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고 좋은 그래서 따라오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매사 안정되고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어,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몸수가 무겁게 움직이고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여덟 살 기축생분들. 어, 일흔여덟 살 기축생분들이 생각지도 않게 약간 구설에 휩쓸릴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와요. 가족이라든지 주위 사람들한테 괜히 하찮은 말로 인해서, 하찮은 일로 인해서 괜히 마음 근심을 얻을 수 있고 시끄럽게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하고 이렇게 처세술 잘 하셨으면 좋겠고, 어, 괜히 남을 생각해줘서 얘기하는 것도 사람들한테는 그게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월 달에는 말을 아끼시고 사람들과 교류를 하더라도 남의 얘기를 많이 들어주고 다른 사람들을 많이 배려하면서 움직이셔야지, 괜히 내가 다른 사람 도와준다고 앞장섰다간 괜히 내가 근심을 부를 수 있는 일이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소띠 여러분들이 이 병오년에는 운세가 높이 들어오면서 내가 해결될 수, 금전수로 답답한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모든 일에서 뜨뜻미지근하게 움직였던 것도 다 해탈하게 움직일 수 있고, 소탈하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